텍스처, 이 오도로도닥 중간에 재밌는데 자극적인 맛이 아니야. 국수의 본연의 맛을 끌어올렸다고 해요. 면이 even하게 익었어. 평범하지만 탕수육 같다. 하지만 킥은 없어.
가성비 맛집 시작합니다. 오늘은 부산대에 있는 국수집을 찾았는데 벌써 할로윈 느낌이 납니다. 저희는 사람 없는 시간이 좋아서 점심시간 이후 한 2시쯤 찾았는데 웨이팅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기다렸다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루리본 받은 국수집이더라고요. 일단 기본 국수집이니까 국수 가격 괜찮습니다. 저희는 온국수 하나, 비빔국수 하나, 수육 하나, 감태주먹밥 하나 이렇게 시켰습니다.
막걸리를 시켜야지 이게 분위기가 나오잖아. 한잔 빨아 삐리 꼭.
막걸리가 살짝 땡기는가 본데요. 식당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분위기도 좋습니다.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감태 주먹밥.
오, 요게 주먹밥에 이게 뭐지? 이게 재밌는데?
요즘 흑백 요리사가 핫해서 자꾸 따라합니다. 자기가 심사위원이 됐습니다. 완전히 빙의 됐습니다.
마요네즈? 중간중간 식감에 튀기는 게 뭐 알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텍스처, 이 오도로도닥 중간에 밥에 찐득한 텍스처에 중간에 톡톡 튀는 그 질감 재밌는데?
감태 주먹밥은 마요네즈에 날치알이 들어있는 것 같았어요. 감태에 야무지게 싸가지고 한 입 쏙. 주먹밥 네 알에 3,000원, 감태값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그랬습니다. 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못하겠네요.
만
너무너무 민망하네요. 남편처럼 못하겠어요.
맛있어?
비빔국수는 면 먼저 비비신 다음에 야채랑 드시면 됩니다.
아, 예. 오, 푸짐하네. 와,
저희가 시킨 메뉴는 수육 12,000원, 감태 주먹밥 3,000원, 비빔국수 7,000원, 온국수 5,000원.
떡볶이 오뎅 국물. <laughs> 막걸리 찾아 시켜야 되는데? 응? 막걸리?
막걸리 못 시켜서 다급해졌습니다.
이 마을 내 최애. 나는 이 검은색 좋아하는데.
파란색이랑 뭐가 달라?
살짝 파란색이 좀 더 약간 산뜻하고 약간 탄산이 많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텍스처가 앞에는 좀 약간 찐득하고 뒤에는 약간 좀 가볍고. 난 이빨을 밀어내는 저항감을 좋아하거든. 이 맛에 산다.
재료는 어묵이랑 부추랑 양파랑.
온국수.
멸치국수. 근데 멸치 향이 강하진 않으면서 은은하게 배어 있으면서 자극적인 맛이 아니야. 국수의 본연의 맛을 끌어올렸다고 할까. 재밌네. 면이 이분하게 익었어.
본연의 맛을 잘 살렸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살짝 매콤한
느낌이 있네.
얘기하고 영상 찍느라 면이 살짝 불었습니다. 맛은 있네. 국물은 아주 살짝 칼칼하게 좋습니다. 비빔국수는 면부터 비비고 야채랑 같이 먹으면 됩니다.
어때?
저 면정이 옛날에 이제 엄마가 이제 설탕 팍 넣고 해준 매콤한 국수 맛이 나.
어,
옛날 그 맛집에서 먹는 막 특별하고 그런 건 아니고 진짜 옛날 그 향수 있지.
향수 자극.
이거는 이제 향수 자극적인 측면에서는 맛있고 평범하지만 향수를 자극하는 거야. 하지만 킥은 없어. 이게 딱 킥이다. 킥. 킥은 없어.
막걸리랑 조화롭고?
막걸리는 그냥 좋은 거야. 다 어울려 막걸리는.
비빔국수는 야채는 좀 신선하고 소스는 그냥 그랬습니다. 막 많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뭐 시고 엄청 달고 막 그러진 않아요.
난 좀 더 새콤했으면.
이게 막 이게 진짜 와 맛있다는 킥이 없잖아. 킥이 있어야 되거든. 이게 이제 뭐래 발을 탁 찰 수 있는 그 킥이 부족해. 야채랑 같이 먹으면 킥이 생기나?
아유, 킥이 생기겠나. 그만 좀 해라. 킥킥킥.
소가 염을 먹는 거 같노. 요거는 진짜 본연의 맛을 즐기는 거야. 와가지고 와 국수의 독특한 이런 맛이다를 느낀다기보다는 그냥 옛날에 이제 진짜 오리지널 국수 맛 그런 거지, 맞지?
빨리 맞다 해라.
맞지?
와, 밥 먹는데 무슨 저렇게 말이 많노? 귀에서 피나는 줄 알았다.
얘를 탁 후려치는 그런 표현.
12,000원인데 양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좀 더 부드럽거나 녹았으면 좋겠다.
잡내 났나?
잡내나. 감칠맛 있네.
김치?
맛은 있어. 양이 근데 요거는 킥이 양이어야 되거든. 킥이 가성비 음식점이잖아, 약간. 이게 킥이 양이 킥이 없네. 맛있어. 부드럽다.
부드러워. 잡내도 안 나.
맛있네. 맛있다니까? 양만 좀만 더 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맛은 맛있어. 촉촉하잖아.
음,
촉촉해 좋아. 부드럽고.
그건
가끔씩 이제 수육 나올 때 보면은 안 촉촉한 데가 있거든. 살짝 마른 느낌. 근데 요거는 촉촉해서 좋아.
맞지, 맞지. 응.
비빔국수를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좀 fresh하고 좀 깔끔하니 맛있었어요. 안주 먹고 막걸리 바로 마십니다. 저희가 음식을 좀 많이 시켰는지 양이 많더라고요. 역시 이거지. 고기 한 점은 남길 수 없지. 싹싹 그릇까지 긁어 먹습니다. 막걸리 남으면 들고 간다더니 남지 않는데요.
멜랑콜리한가 보네.
음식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당신에 취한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음식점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왜 저래 저런 자빠지지.